바란 게 있으면 좀 공공 교통수단이 좀 더 발달됐어요. 뭐 지하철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좀 더 뭐 빨리 됐으면 좋겠고, 트램도 이번에 무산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뭐 좀 잘 합의하에 진행됐으면 좋겠다. 네.
어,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그냥 왔어요. <laughs> 한다 해가지고.
아, 어, 화성 시민이세요, 그러면?
네네, 맞아요.
그럼 화성 특례시에 이런 걸 바란다는 점이 있을까요?
아, 지금 좋습니다. 네, 지금 만족.
만족하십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화성시에 바라는 게 있다면 이런 공연들이 좀 더 활성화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화성 시민이세요? 아, 진짜요? 어디서 오셨어요? 화성 특례시에 바라는 게 있다면?
음, 똑버스, 똑버스가 요즘 되게 좋은데 더 많이 운영되면 좋겠어요.
똑버스. 그럼, 그러면 교통 쪽인 거네요?
네.
인프라?
네.
누가 제일 좋아요?
어, 잘은 모르겠어요.
어, 화성 시민이에요?
어,
화성에 살아요? 어, 화성에 살면서 아빠나 부모님한테 뭘 바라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그냥 오래오래 사는 것?
화성시에 바라는 게 있다면?
어, 화성시요?
네.
어, 일단 지금 경제가 제일 어려우니까 저도 이제 직장인의 한 사람으로서 그냥 다 같이 이 그 걱정 안 하고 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쭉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누구 보러 갔습니까?
저요? <laughs> 봉사자들 보러 왔지롱.
아, 어, 어머님은 용인시에서 오셨잖아요.
네. 네.
그럼 용인시하고 화성 차이점, 차이점이 있다면?
어, 아무래도 화성이면은 이제 막 그 떠오르는 이렇게 도시다 보니까 조금 왠지 모르게 이제 활발한 느낌이 네, 좀 들더라고요.
누구 보러 왔어요?
십 센티미터!
화성 시민?
네, 네, 네. 저기 앞에 살아요.
화성 시민이면 화성 특례시에 바라는 게 있다면?
공연 많이, 여울공원에서 공연 많이 많이.
화성 특례시에 바라는 게 있다면?
지금처럼 시민들을 위한 이런 행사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화성 특례시에 바라는 게 있다면?
화성특례시요? 대형병원 들어와.
햇살 가득한 아침에 바다가 반짝 인사해. 서쪽 바람도 속삭여 오늘도 너와 함께해. 화성특례시 오늘도 좋아. 웃음꽃이 피어난 거리, 우리 도시엔 행복이 느껴지고 하루하루가 축제 같아. 거리엔 향기 가득해. 이웃과 눈 마주치며 즐거움이 하늘을 수놓아 미래가 눈앞에 보여. 화성특례시 오늘도 좋아. 노을 물든 공원에서 여유를 찾고 우리 삶이 반짝이는 이유, 여기 함께 사는 우리라서 꿈이 현실이 되는 백만 도시. 노을 물든 공원에서 여유를 찾고 우리 삶이 반짝이는 이유, 여기 함께 사는 우리라서 꿈이 현실이 되는 백만 도시.